역시 오프닝 방송은 너무 힘드네요. 네, 그때 그런 각설하고 아침에 토스트 한잔 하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해 놓은 걸 여기 쭉 적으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예, 양해해 주시고. 일단 여기 위촉장을 보시면 부동산학 교수로 서울교육방송에서 저를 선임해 위촉을 해주셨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따로 부동산 경매 뉴스를 또 이제 편집인 겸 발행인 이렇게 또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김성훈의 경매 이야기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러면 제가 누군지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는 게 우선순위인 것 같아서 이 비디오는 그런 상당 부분을 그쪽으로 좀 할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매법인으로 유명하죠. 그 디지털 태인, 그 태인 컨설팅이라고 하는 그 디지털 태인의 북부지사가 있습니다. 서울에. 그 북부지사의 태인 경매 직원으로 입사를 해서 태인 팀장도 하고 경매 팀장도 하고 나중에는 북부지사와 같이 MOU가 돼 있는 법무법인 대유라는 데 사무장까지 하고 나왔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지나오면서 그 경매를 진행해서 낙찰 및 명도까지 하는 건수는 350여 건이 됩니다. 350여 건이라고 하는 거에는 당연히 아파트도 포함이 돼 있고요. 다세대, 다가구, 근린상가, 그리고 모텔 한 대학 한 대여섯 건, 모텔, 사우나도 한 대여섯 건 정도, 그리고 교회 절까지 심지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352여 건에 그렇게 많은 것들을 진행을 하면 낙찰이 돼서 명도가 된 게 350건이지 떨어진 것들은 한 건당 최소 2번에서 10번 정도가 떨어져야 한 건이 낙찰이 되는 겁니다. 그 350건을 다 제가 한 게 아니죠. 그죠? 저는 북부지사라는 거기 지사의 경매 직원부터 해서 사무장까지 해서 손님 의뢰를 받아서 그분의 물건을 제가 컨설팅을 해드리고 낙찰을 받아드리고 명도까지 해드린 거죠. 그죠? 그 혹자들은 경매를 했다고 하면 물어봅니다. 도대체 몇 억 벌었냐고. 저요? 저도 몇 억 벌었겠죠. 그런데 텔레비나 그 책이나 이런 거 보면은 경매로 30억을 벌었다, 100억을 벌었다, 얘기 많지 않습니까? 굉장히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저는 경매를 그렇게까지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기회도 많았죠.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때 차라리 그쪽으로만 생각을 해서 돈을 낙찰받고 진행을 했으면 할까 했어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은 해보지만 그건 막연한 생각일 뿐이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버신 분도 있고 또 잃으신 분도 있고. 근데 제가 원했던 거는 그런 식의 재산을 많이 모은다는 그런 뉘앙스보다는 사실 경매가 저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이 경매라는 툴 자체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가도 살 수 없는 가격으로, 시장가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누구나 다 살 수가 있는 그런 시장. 그렇지 않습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시장이죠. 잃을 수가 없는 시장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 발로 스스로 찾아갔습니다. 저 좀 직원으로 써달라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 의뢰를 받고 사장님 인정도 받아서 나중에 사무장도 네가 해봐라. 그렇게 해서 제가 데이터가 쌓인 게 350여 건입니다. 사실 실제적으로 제가 얼마나 많은 입찰을 들어갔는지 저도 몰라요. 그럼 그 한 건 입찰을 들어가려면 그게 한 건이 입찰 들어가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 한 건만 입찰을 했던 게 아니라 나머지 것들도 후보로 대여섯 건은 또 조사를 했겠죠. 그죠? 그리고 조사를 하게 되면 그 조사하는 물건 한 개당 부동산 적어도 세 군데, 네 군데, 동사무소, 구청, 심지어는 그 옆집, 윗집, 아랫집까지. 당연히 아파트 경비사무소는 당연히 가는 거예요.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저를 끌어주셨던 제 사수라고 하죠. 군대에서 사수, 부사수 개념. 제 사수 그 사무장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처음에 이 그릇에 질그릇을 빚을 때 넓혀놔야 나중에 그 실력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도자기를 처음에 빚을 때 이걸 크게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빚어놔야 이게 커지는 거지, 처음부터 이렇게 작게 만들면 그 소주잔밖에 더 됩니까? 그죠? 그래서 처음부터 할 때는 저는 하루에 물건을 도대체 20개, 30개 막 너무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나중에 정리도 안 될 뿐더러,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다 지나고 나면 자산이 되고 경험이 되고, 어떤 물건을 딱 봤을 때 그냥 요즘에는 그래요. 그냥 건물을 보면 아, 이거 몇 년도 건물, 무슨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너무 뻔한 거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콘크리트는 이거는 강모래를 썼겠다, 바닷모래를 썼겠다. 그죠? 그리고 요즘에 리모델링 같은 거를 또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리모델링 했을 때 아, 저거는 껍데기만 했는데 어떤 재질, 어떤 재질, 저거 해야 되는데 할 때가 됐는데, 아니 별 생각을 다 합니다. 그 건물을 보면 지금은 그 건물에 애기였을 때부터 지금 상황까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까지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손바닥 보듯이 그냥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서울교육방송과 그리고 저희 부동산 경매 뉴스와의 MOU, 전략적인 MOU에 따라서 김성훈의 경매 이야기를 진행할 건데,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건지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352여 건에 대해서 저는 애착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재밌어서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삶이 있었고 또 여러 가지 행동이 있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남들 경매를 했다, 돈을 벌었다 하시는 분들하고 굉장히 많이 다른 점이 하나가, 저는 경매 한 건을 하면 그 한 건이 마무리가 되는 배당까지도 저는 참석을 다 했습니다. 배당까지 가서 배당표까지 가지고 지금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배당표를. 경매를 했다는 사람이 배당까지 가서 경매 배당표를 갖고 있는 사람은 글쎄요, 극히 드물걸요? 그리고 저는 350건 건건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명도를 하면서 만났던 많은 분들에 대한 연락처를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에 대한 어떤 애틋한 저널리즘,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요. 제가 판사하고도 싸워서 이겨봤고요. 배당하는 날. 배당을 잘못했으니까 제가 싸워서 이겼겠죠. 그리고 심지어는 원래 두세 달이면 끝나야 될 명도를 6달, 7달을 견뎌준 적도 있고요. 왜냐면 그 집에 수능을 보는 딸내미가 있었어요. 그런 집을 명도하면 그 따님의 평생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죠? 그러면 당연히 얘기를 해서 거꾸로 내가 낙찰자를 제가 거꾸로 설득을 시켰어요. 원래 제가 하는 일은 손님의 의뢰를 받아서 명도를 하러 가면 그 집에 사는 임차인이든 주인이든 이분들을 제가 설득하는 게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거꾸로 저는 그때는 주인분을 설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간단하게 생각해도 여러 가지 건이 그 정도가 나옵니다. 그냥 글쎄요, 제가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 3시간 정도 교탁에 세워놓고 좀 얘기를 해서 강연을 해주세요. 그러면 3시간 혼자 그냥 계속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디테일한 노하우, 세부적인 노하우를 바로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유료냐고요? 아닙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 왜 무료로 진행을 합니까? 제가 재밌다니까요, 경매가. 제가 돈을 벌 요량으로 경매를 하고 그랬으면 책을 쓰고 뭐를 하고 뭐 또 얼마를 벌었어요 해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나갔겠지만 저는 좀 뉘앙스가 접근 관점 자체가 좀 많이 달랐어요. 그냥 이 툴 자체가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도 재밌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일단 싸게 받는 건 싸게 받는 건데 그거를 내가 손을 대서 더욱더 뭔가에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는, 그죠? 디벨로퍼라고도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리모델링이나 어떻게 뭐 말씀을 뭐 어떻게 갖다 붙이던지, 분명한 거는 창조물입니다. 이건 하나의 창조 행위가 될 수 있죠. 지금은 단순히 아파트를 싸게 받아서 차익을 챙겨서 1,000만 원, 2천만 원 혹은 뭐 몇 억을 벌 수도 있죠. 그런 머니게임이 아니라 지금은 창조물의 시대입니다. 네. 그리고 참 제가 준비한 것 중에 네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교수님이 얘기하면, 교수님이 얘기하는 게 정말인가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정말이에요 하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죠. 일단 태인 컨설팅 명함을 제가 어렵게 찾았습니다. 이게 디지털 태인. 이게 경매 업계에는 삼성입니다. 이 태인이라고 하는 게 지지옥션과 그리고 태인 정보지가 있죠. 정보지를 발행하는 업체. 여기서 북부지사, 예전에 제가 있을 땐 신설동에 있었는데 그 신설동에 자리 잡았던 그때 당시에 저의 명함입니다. 저의 얼굴이었고, 이 명함을 갖고 계신 그 부동산 업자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제가 하루에 부동산 업자분을 많게 만났을 때는 진짜 한 30군데? 30, 40군데 돌아다녔기 때문에, 요즘엔 그럽니다. 그냥 요즘에는 부동산을 이렇게 가보면 갑자기 저한테 먼저 얘기하세요. 어디서 뵀던 분 같은데 하고 거꾸로 물어보세요. 그렇죠. 뵀던 분 같겠죠. 제가 하도 돌아다녔으니까 뭐. 왜냐하면 저는 딱 가서 보면 가는 데 위주로 이렇게 갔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딱 갔을 때 그 동네 부동산에서 제일 잘하는 데를 갑니다. 저는 일부러 그런 데를 가요. 왜냐하면 좀 허름하고 안 좋아 보이는 데는 가봐야 좋은 얘기를 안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돈을 못 벌고 있기 때문에 해줄 말이 없어요. 안 된다는 얘기밖에. 그럼 어딜 가야 됩니까? 당연히 괜찮아 보이는 데 갑니다. 부동산 114, 서브, 되게 많죠. 일단 거기면 당연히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런 직원부터 시작해서 제가 이렇게 사무장을 했죠. 법무법인 대유. 예, 명함이, 이게 법무법인 대유 명함은 제가 2장이나 있습니다. 왜 이렇게 2장이나 있냐면 변호사 김충래라고 써있죠. 제가 이제 법무사를 하면서 경매를 할 때 이 회사가 이사를 가서 그래요. 두 번. 처음에 여기는 동산 빌딩이었다 나중에는 흥일 빌딩으로 가셨네요. 그렇고, 이게 또 되게 중요한 거죠. 사무원 신분증. 네, 이건 진짜 백이 신분증입니다. 이거 위조할 수가 없죠. 이 뒤에 보면 인천지방변호사회 낙인이 찍혔습니다. 회장님 낙인이, 회사 낙인이. 그리고 밑에는 날짜가 있고요. 언제까지 유효기간이라는 게 그건 너무 정확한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명함을 정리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우리 경매 직원이었던 분들 명함이 우연찮게 여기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분은 서기범 상무라고, 이분은 굉장히 모텔의 달인이십니다. 모텔 업계에. 그리고 이분은 전성한 실장님이신데, 이분은 지금 건대에서 지금 사장님으로 이제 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굉장히 잘하세요. 예. 동네에서도 굉장히 건실하다고 알려졌다고 얼마 전에 한번 제가 통화를 한번 했었고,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많으세요. 그때 당시에 사귀었던 분들 중에서 지금 생각해보면 김준장 이제 직원 있죠. 그때 컨설턴트는 지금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오픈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 달에 한 1,000에서 2,000 정도는 이렇게 손쉽게 벌고 계십니다. 예. 뭐 당연히 경매를 하고 계시고 뭐 다른 일도 하시는데 주업은 경매로부터 출발을 해서 그 툴을 배운 거죠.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된다. 예. 그런 디테일한 것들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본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것들이 있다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공지 하나를 해드릴 거는 서울교육방송에 의뢰를 하시든지 아니면 저희 부동산 경매뉴스에 의뢰를 하시든지, 의뢰하시는 분들, 경매를 의뢰하시는 분들을 저희 내부 회의, 내부 직원을 회의를 통해서 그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무료로 현장 답사라든지 권리 분석이라든지, 그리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상 요런 물건들은 요런 하자가 있을 겁니다. 요런 물건들은 요러한 위험들이 제가 있었어요, 경험상. 그리고 요런 것들은 어느 정도를 써야 낙찰까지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한 컨설팅이죠. 제반 컨설팅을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는 이벤트를 하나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 경매, 김성훈의 경매 이야기 오늘이 첫 시간이었고, 계속 제가 주지하다시피 말씀드린 거는 우리 서울교육방송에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부동산 경매 뉴스와 전략적 MOU를 맺어 저를 이제 부동산학 교수로 위촉해 주신 거에 대한 점 굉장히 감사드리고, 이 첫 시간을 발판으로 앞으로 계속적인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서울교육방송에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김성훈의 경매 이야기 오늘 이 시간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성훈이었습니다.